안녕하세요. 기도학교에 오신 여러분을 오늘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제 이 작은 스튜디오에서 이 작은 방에서 찍는 이 영상이 또 많은 사람들에게 힘이 되고 다시 기도의 자리로 나갈 수 있게 해준다고 그런 이야기가 제 귀에 들려서 제가 너무너무 행복하고 여러분들한테 감사해요. 이런 기회를 저에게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준비한 말씀, 며칠 전이 이제 부활절이었죠. 부활절에 저희 교회에서는 말씀 제비 뽑기를 해요. 말씀 제비 뽑을 때 그 말씀을 여러분들은 얼마나 오래 간직하세요? 그 말씀을 계속 암송하고 되뇌이고 그렇게 하시나요? 그리고 말씀을 뽑을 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일 거야. 나는 그 말씀이 궁금해. 하나님 저에게 합당한 말씀을 주세요. 이렇게 기대하고 간구하는 마음이 있으세요? 주로 이제 제 기도학교를 보시는 분들이라면 그런 마음이 충분히 있는 아마 그런 분들이실 거예요. 그렇지만 이게 그렇게 기대하고 바라고 또 그 말씀을 이제 소중히 여기고 이런 것 자체가 훈련이고요. 그것이 자기 신앙의 수준이거든요. 하나님은 보이지 않아요. 우리가 잘 알죠. 하나님은 보이지 않아요. 저도 한 번인가 두 번인가 예수님 얼굴을 선명하게 뵌 적이 있지만 그때까지도 제가 잘 몰랐거든요. 제가 예수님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다라는 게 믿어지지 않을 정도더라고요. 얼마나 그분이 저에게 분명히 본 적이 없는데 본 것 같이 선명하게 느껴지는지, 그게 말씀의 힘이거든요. 그게 그분과 교제의 힘이에요. 하나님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요한복음 1장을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말씀이 하나님이래요. 태초에 말씀이 있었대요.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시니 이 말씀은 하나님이시라. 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말씀이 육신이 되었대잖아요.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정말 장엄한 말씀이거든요. 처음에 성경을 볼 때는 이건 무슨 말인가 그런 생각이 들지만 이제 신앙의 연륜이 더해가고 더 많이 말씀을 배우고 기도하면 할수록 이 말씀이 하나님이시라는 여기에 우리가 크게 충격을 받고 또 감동을 받고 그래요.
이 말씀은 참 놀랍게도요. 이건 좀 다른 이야기인데 중국의 그 옛날 성인 중에서 노자라는 분이 있잖아요. 그분의 책에 보면 노자의 도덕경 그 책에 보면 그런 말이 있대요. 도는 소인의 눈에는 절대 안 보인다는 거예요. 도, 정말로 참 진리는 소인, 속이 좁은 사람, 진리를 모르는 사람, 생각하지 않는 사람, 얕은 사람에게는 절대로 도가 도로 보이지 않는데요. 그의 눈에는 그게 어리석게 보인다라는 거예요. 성경이랑 일맥상통한 거예요. 그 노자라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약에 노자를 보셨다고 해도 그가 비록 예수는 알지 못했어도 그의 생각의 깊이를, 지식의 깊이를 예수님께서 좀 칭찬해 주셨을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허투루 들으면 안 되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 귀에 하나님의 음성이 잘 안 들리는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의 음성 우리 많이 듣고 싶잖아요. 저도 신앙생활 하면서 지금도 마찬가지고 특히 초신자 때는 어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법, 뭐 듣는 기도, 하나님을 어떻게 깊이 체험하는가, 뭐 하나님께 뜨겁게 기도하는가, 뭐 그런 이야기가 나오면 아주 귀가 쫑긋해졌었어요. 눈이 휘둥그레졌었어요. 그거 배우고 싶어가지고 나도 그거 할래 이런 마음으로 이렇게 살았었거든요. 그 사모함이 제 안에서 정말 뜨거웠죠. 제가 굉장히 긴 시간 동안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그런 가난한 약사 시절에도요. 문득 제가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사람들은 날더러 믿음이 없어서 기도만 하면 하나님이 다 주실 텐데 믿음이 없어서 약국 나가서 일한다 이렇게 말하지만 그 약국은 나한테 사명이고, 그렇지만 내가 이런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이런 상황이라고 해도 어디에 정말 내가 하나님의 진리에 대해서 제대로 배울 수 있고 기도하는 법을 제대로 배울 수 있고 하나님의 사람이 진짜 있다고 하면 내가 열일을 제쳐놓고 굶는 한이 있어도 약국 문 닫고 가서 배우고 싶어. 나 그런 마음 가지고 있어. 나 그런 마음 가지고 있는 거 맞지? 이런 생각으로 저를 점검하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 여러분, 그 말씀을 제비를 뽑잖아요. 그게 분명히 제비 뽑기는 하나님께 속했다고 성경에도 나와 있어요. 제비 뽑기는 하나님께 속했어요. 그래서 뭐 맨날 맨날 제비 뽑기 하는 말씀으로 연명하는 거는 좀 그릇된 생각이겠지만 1년에 부활절, 송구영신 예배, 뭐 크리스마스 이렇게 한 몇 번 정도는 제비 뽑기를 통해서 얻은 그 말씀을 가지고 계속 묵상하면서 하나님께 질문하는 것도 참 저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게 그 뽑은 말씀이 사람들은 그냥 얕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에게 복을 주리라, 뭐 이런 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이런 말이 나오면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잖아요. 뭐 하늘의 보고를 열으사, 뭐 너에게 뭐 하늘에 기름진 것과 뭐 땅에 하늘에 신령한 것과 땅에 기름진 것을 너에게 주리라, 뭐 이런 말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실 것 같은데, 그런 말씀, 좋은 말씀을 뽑았다고 해도 사람들이 듣고 와 좋아 나 이런 거 뽑았어 이렇게 자랑하고는 잊어버리시더라고요. <laughs> 잊어버려요. 그런데 그 외에 이제 되게 모호한 말씀 있잖아요. 제가 성경에서 좀 어렵게 생각하는 그런 말씀이 에베소서 말씀이거든요. 에베소에 사는 사람들, 에베소에 두란노 서원이 있었고 그곳에서 사도 바울이 2년 동안 말씀을 전해가지고 아시아에 있는 자들은 뭐 누구든지 막론하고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 뭐 그런 성경 구절이 이제 사도행전에 나오잖아요. 그 에베소에서 두란노 서원에서 도대체 사도 바울이 어떤 수준 높은 말씀을 가르쳤을까 제가 듣고 싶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거 듣고 싶으면 사실 에베소서를 보면 되는 거예요. 에베소서는 역시 말씀이 깊어요. 제가 이 말씀 한번 읽어드릴게요. 에베소서 1장 11절을 보면 모든 일을 그 마음의 원대로 역사하시는 이의 뜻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모든 일을 그 마음의 원대로 역사하시는 이의 뜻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여러분, 이런 말씀을 여러분이 뽑았다고 해보세요. 무슨 말이야? 좋은 말인 거는 같은데 난 잘 모르겠네. 그리고는 그 카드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말씀도 잊어버려요. 그냥 되게 어려운 말씀, 좋은 말씀인 것 같긴 한데 내 말초 신경에 자극으로 와닿지는 않는, <laughs> 그냥. 그래가지고 조용히 이제 그 말씀을 잊어버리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런 말씀은요, 뭐 한 달이 아니라 뭐 서너 달이 아니라 1년, 2년, 뭐 5년, 10년 묵상할 수 있는 그런 말씀인 거예요. 모든 일을 그 마음의 원대로 역사하시는 이의 뜻을 따라 하나님이 즉흥적으로 하지 않으셨다라는 거죠. 내가 태어나기 전부터 나를 예정하셨다라는 거예요. 작정하셨다라는 거예요. 그 깊은 하나님, 그렇게 대단하신 하나님이 그 깊은 심사숙고 중에 내 인생을 계획하시고 그 선하신 뜻을 따라서 나를 택하시고 나를 기업으로 삼으셨다. 기업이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로 나를 삼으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토로 나를 삼으셨다. 하나님의 자녀보다 어떤 의미에서는 훨씬 더 큰 뜻이라고 할 수 있어요. 기업이 되었다라는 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업이 되었다. 저희 시아버지께서 저희 시어머니랑 이렇게 굉장히 가난한 두 분이 결혼을 하셨는데 저희 시어머니가 열심히 열심히 그 정말 뼈골 빠지게 일하셔가지고 그 돈을 모아서 땅을 하나씩 사셨대요. 논밭을 사신 거죠. 그래가지고 저희 아버님이 한 중년 정도 나이가 됐을 때는 제 남편 목사님 말이 제법 그 마을에서 땅이 이제 자기 땅이 생긴 거예요. 농사 짓는 땅이. 그럼 아버님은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제가 결혼했을 때 저희 아버님 나이가 70세가 막 넘었었거든요. 근데 그때도 그랬어요. 저희 아버님은 항상 새벽에, 꼭두 새벽에 일어나서 날이 밝기도 전에 동네를 나가요. 나가서 뭐 하시냐? 당신의 땅을 돌아보신대요. 다 돌아보시는 거예요. 그 땅이 얼마나 소중한 피와 눈물인지 그분이 아시는 거죠. 그게 그 땅이 우리 아버님의 기업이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예정을 하셔가지고 그런 기업을 삼으셨다는 거예요. 우리 아버님이 그렇게 새벽에, 꼭두 새벽에 일어나서 그 땅을 쭉 돌아보면서 얼마나 그 마음이 뿌듯하셨겠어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 나를 기업으로 삼으셔서 그렇게 아침마다 꺼내보시고 저녁에도 보시고 수시로 나를 살펴보시고 내 땅 잘 있나, 내 소유 잘 있나, 내 딸 잘 있나, <laughs> 이것이 잘 있나, 얘를 내가 뭘 도와줄까, 얘를 통해서 내가 어떤 영광을 보여주고 어떤 기쁨을 얘에게 줄까, 그런 거를 하나님께서 헤아리신다는 거잖아요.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그 다음 보면요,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대로 우리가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려 함이라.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려고 우리를 그렇게 소중하게 여기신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형언할 수 없는 러브레터예요. 이 말씀, 이 구절 자체가 너무나 깊고 커서 그 의미, 그 깊은 사랑을 우리가 깨닫지 못해서 그렇지, 이거는 정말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야 되는 그런 큰 사랑이 담긴 진리의 말씀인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걸 잘 못 알아듣잖아요. 그래서 뭐냐, 이 말씀을 믿음으로 좋은 말씀이라고 받아들이고 이것을 암송할 뿐만 아니라 거듭거듭 내 입으로 계속 이 말을 시인하는 거예요. 이 말을 계속 시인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귀를 기울이고 암송하고 그것을 되새김질하고 하는 그런 절절한 신앙인의 태도를 담은 성경이 있는데요. 그게 시편 119편이에요. 여러분, 시편 119편이 제가 찾아보니까요, 이게 시편이 150편까지 있잖아요. 그 중에서 제일 긴 데가 119편인데요. 이 119편 몇 절까지 있냐? 몇 절까지 있냐? 176절까지 있어요. 제가 이거를 오기로 한번 거의 한 달 동안 매일 한 번씩 읽어본 적이 있었거든요. 제가 읽을 때 뭐야, 이거 아까 말했던 구절이랑 비슷하네. 계속 똑같은 비슷비슷한 말씀 끝도 없이 반복이네. 구구절절이 하나님 말씀을 사랑한다. 그 말씀으로 나를 가르쳐달라. 나를 보호해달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니까 나를 부끄럽지 않게 해달라. 뭐 그런 말씀이네. <laughs> 숨이 막힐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읽었거든요. 근데 제가 요 근래에 다시 또 이 119편에 푹 빠져가지고요. 여기 이 말씀을 읽는데 여기 이런 말씀에 보면 그런 구절이 있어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그 말씀에 깊이 묵상하기 때문에 내 지혜가 노인보다 낫고 어떤 지혜로운 자보다 내 명철이 더 뛰어나다라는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계속 그 말씀을 사모하고 그 말씀에 따라 살려고 노력하잖아요. 그 증거를 지키려고 하잖아요. 요즘에 사람들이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라는 그 사도 바울의 이신득의라고 하죠. 그 어려운 신학 용어인데 이신, 믿음으로써 득의, 의롭다함을 얻는다. 이것에 너무 심취해가지고요. 그냥 하나님의 말씀은 뒷전으로 두고 그냥 마음대로 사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성경 어디를 보아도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아요. 예수님께서도 내 말이 너희 속에 있고 너희가 내 안에 있고 내 말이 너희 속에 있으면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어지리라. 내 말이 너희 속에 있어야 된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계명을 지키는 자라는 얘기를 몇 번이나 하셨거든요. 이 119편에 이런 말씀, 행위 완전하여 여호와의 법에 행하는 자가 복이 있으며 여호와의 증거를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가 복이 있도다. 그런 말로 시작하고 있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에 행하려고 하는 그 사람을 하나님이 왜 기뻐하시냐? 그게 바로 하나님을 경외함이고요. 우리 육신의 귀를 있는 대로 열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몸부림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요. 제가 오늘 이 영상 제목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법이라고 했는데요. 그 듣는 법의 첫걸음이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누가 봐서 뭐 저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어 할 만큼 여러분들이 사랑하고 그것을 여러분들의 마음판에 새기고 그것을 입으로 되뇌이고 그 말씀으로 기도하는 끝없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렇게 하면 하나님과 주파수가 딱 맞아져 가지고요. 그냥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잘 들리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일이 생기느냐? 기록된 이 말씀을 읽는데 말씀이 살아있어요. 그래가지고 말씀을 읽는데 이 말씀에서 정말 에스겔서에 나오는 그 꿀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 에스겔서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두루마리를, 말씀이 돌돌 말려있는 두루마리를 에스겔에게 주면서, 에스겔 선지자한테 주면서 이것을 내 배에, 내 창자에 채우래요. <laughs> 좀 창자, 내 창자에 내 배에. 좀 너무 끔찍한 말씀 아니야? 그런 생각이 드는데 하나님 우리를 만드신 분이고 우리 아버지시니까 아, 이렇게 말씀하셔도 순간 놀라기는 하지만 괜찮게 들리는구나. 그 말이 사랑으로 들리는구나. 근데 도대체 어떻길래 그 두루마리를 먹었는데 그것이 내 입에 내 뱃속에 달기가 꿀보다 더하다고 에스겔이 그렇게 말했잖아요. 어떤 맛일까? 어떤 경험일까? 제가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요. 이 성경 말씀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 내가 잘 깨닫지 못해도 그 말씀을 사랑하려고 몸부림치고 애쓰다 보면 어느 순간에 성경에 나와 있는 모든 말씀이 그렇게 자기에게 달아요. 그래서 제가 성경을 읽을 때 어떤 습관이 있나 봤더니요. 한 구절을 읽을 때 한 구절을 읽고 넘어가는 법이 없더라고요. 제가 뭐 제 자랑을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정말 사랑하면 이렇게 되지 않나 그 생각이 들어요. 행위 완전하여 여호와의 법에 행하는 자가 복이 있음이요. 이렇게 하고요. 요 구절을 제가 한 3번, 4번을 반복해서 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듣는 성경을 잘 못 듣는 거예요. <laughs> 듣는 거는 왜냐하면 한 번 읽고 쫙 넘어가 버리잖아요. 이제 그게 나쁘다는 게 전혀 아니고 그럴 정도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다 보면 한 구절을 읽고 그냥 넘어가기가 이제 아쉬운 거죠. 그거를 내가 외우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꼭꼭 글자 한자 한자를 누르는 마음으로 다시 읽게 되는 거죠. 행위 완전하여 여호와의 법에 행하는 자가 복이 있으며. 지금 제가 읽고 있는 게 옛날 개역 한글판이라 여러분들이랑 약간 번역이 다를 수 있어요. 여호와의 증거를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가 복이 있도다. 여호와의 증거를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가 복이 있도다. 이 말을 제가 하루 종일 하고 다녔던 것 같아요. 여호와의 증거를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가 복이 있도다. 이렇게 성경을 한참 읽다 보면 어떤 고비가 오는데요. 아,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이제 다 아는 것 같아. 나 이제 하나도 새로운 게 없어. 하나님의 말씀 알지, 나 다 안다니까. 그러면서 목사님 설교 말씀을 들어도 그냥 다 감사나 어떤 기쁨이나 감동이 없고, 내가 성경을 읽어도 여기 폈다가 저기 폈다가 이렇게 하게 되는 날이 있어요. 여러분, 그럴 때 진짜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하는 마음으로 시편 119편을 반복해서 한번 읽어보세요. 또 아니면 여러분이 어떤 정해 놓고 어떤 한 장을, 특별히 어떤 장을 로마서나 뭐 요한복음이나 이런 거를 정말 그 쓴 약을 먹는 그런 심정으로 계속 반복해서 읽으면서 하나님께 이 말씀이 살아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보세요. 그러면 그 고비 넘겨서 그 이전보다 훨씬 더 깊은 차원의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어가고요. 그러면 그 말씀이 내 안에 채워져 가지고 내가 성경에 나오는 그 말대로 물된 동산같이 되는 그런 기쁨을 경험할 수 있어요. 이게 내가 가난하고 물질이 없고 뭐 시험에 실패하고 뭐 사업에 실패하고 또 관계가 깨지고 혼자 외롭게 남아서 너무너무 고통스러운 곤경 가운데 있다면 이런 말씀의 경험이 정말 우리에게 더 생명이거든요. 이 말씀의 경험을 토대로 해서 우리가 다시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일하기 시작하시거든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만드실 때 말씀으로 만드셨잖아요. 빛이 있으라 이렇게 하셨을 때 빛이 있었고 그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 말씀이 내 속에 들어와서 내가 의미를 잘 몰라도 막 계속 그 말씀을 또 심고 또 심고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오셔서 일하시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면 당장 눈에는 보이지 않는 것 같아도 그게 한 달 지나고 두 달 지나고 1년 지나고 이런 상황, 이렇게 이런 시간들이 지났을 때 어느 순간에 나의 그 환경이, 내 인생이 완전히 달라져 있는 건 내가 축복의 사람으로 되어 있고 다른 사람에게 축복의 통로가 되어 있다라는 것을, 그런 기쁨을 여러분들이 누리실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어디 먼데 있는 게 아니라는 것. 제가 성경을 잘 알지 못하고 예배를 제대로 잘 제때 잘 드리지 않고 공중 예배를 제대로 드리지 않는 분이 혼자만 기도하고 혼자만 말씀 보고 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라고 할 때 제가 제일 걱정스럽거든요. 왜냐하면 자기 혼자만 그렇게 떨어져 있게 되면 교회를 판단하고 주변 사람들을 다 판단하고 그게 자기도 모르게 그 마귀의 놀이터가 될 수 있어요. 자기 마음속에. 그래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데도 자기도 모르게 그 마음이 높아져가지고 정말 이 교만보다 더 심각한 문제는 없거든요. 본래 성령이 충만할수록 친구가 많아요. 친구가 많아요. 믿음의 친구들이 많이 생기거든요. 하나님이 그런 사람들을 붙여줘요. 그래서 왜 어떤 사람들은 자기가 신령해가지고 주변에 사람이 없다라고 말을 하는데, 물론 잠깐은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조금만 더 시간이 지나면 정말 주변에 많은 그 믿음의 사람들이 자기에게 있게 되고요. 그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게 되거든요. 적어도 나에서부터 내 남편과 또 아내와 자식과 친구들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 믿음의 어떤 그 영향력이 이렇게 바깥으로 뻗어져 나가게 돼요. 사도 바울이 그 쓴 편지, 뭐 로마서라든지 특히 로마서가 많이 그래요. 이런 편지를 보면요, 그 끝에 자기와 함께한 기도의 동역자들이 이렇게 쭉 이름이 나오는데요. 정말 수십 명이 나오거든요. 저는 이야, 사도 바울이 얼마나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인데 이렇게 절친한 친구들이 많다니, 자기를 위해서 목숨까지도 내어 주었으리라 하는 그런 친구들도 있고, 뭐 하여튼 정말 그 피보다 더 진한 영의 친구들이 그렇게 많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거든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 하나님의 말씀을 경홀히 여기지 마시라는 거. 우리가 제비 뽑은 그 말씀, 그거를 경홀히 여기는 순간 그 말씀이신 하나님을 경홀히 여기는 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도 버릴 게 없잖아요. 이게 또 하나도 짝이 없는 게 없대요. 이거는 완전한 책이고 말씀 그 자체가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래서 이 말씀을 더 소중히 여기고 한 구절이라도 그때 언제 말씀하신 그런 것도 소중히 여기고 그게 무슨 뜻인지 모를 때 더 하나님께 질문하고 그것을 품고 반복해서 내 입으로 되뇌이고 하는 이런 것들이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우리의 삶의 태도라는 거죠. 그런 것을 하나님이 온 세상을 두루 감찰하신대잖아요. 그런 사람이 있나 없나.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속에 뿌리 내리기 위해 가지고 자기 안에 있는 돌과 가시와 엉겅퀴를 제거하기 위해서 그렇게 애쓰고 하는, 인내로 결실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없는가 하나님이 살펴보시고 그런 사람을 찾아내셔서 그에게 영광을 나타내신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것이 성경에 나와 있는 그 여러 가지 신령한 은사를 받는 가장 좋은 방법이면서 더 깊은 기도로 나아가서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하는 가장 정석적인 방법이라는 거죠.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성경 66권의 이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산들은 떠나고 바다가 흉용할지라도 나의 인자는 내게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신 하나님 그 선포 같은 그 귀한 말씀을 다시금 생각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자주 넘어지고 자주 마음이 흔들리고 하나님 우리의 열정이 식을 때도 많이 있으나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원하는 대로 역사하시는 그 뜻대로 오래전부터 우리를 예정하사 기업이 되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택하심에는 후회가 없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를 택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연약하고 어리석어서 하나님의 음성을 잘 알지 못하고 주신 귀한 말씀도 귀한 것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 우리가 자주 잊어버리고 넘어지며 하나님 낙심합니다. 성령님 오셔서 가장 친절하게 우리를 가르쳐 주시옵소서. 기도의 자리로 우리가 나아갈 때마다 성령님 강권하사 그 기도의 자리에서 주의 음성 듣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안의 죄악을 날마다 그 말씀으로 씻으며 새롭게 하옵소서. 하나님, 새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 인생이 새 것이 될 뿐만 아니라 주께 받은 것으로 주변을 밝히며 교회를 세우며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합니다. 말씀이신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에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